왜, 왜 우리는 탱커 없는데 상대는 탱커 있어? 이거 뭐야?
야, 노다리.
와, 이때도 나 그냥 지는 거 같지. 어, 이거 끌려가지고 황, 그 뭐고, 황천 제대로 맞고 죽고, 이때까지만 해도 진짜 얘네가 핵치고. 아, 어디가 기점인지 알겠다.
응?
리밍이 잘리면서 우리가 십칠 렙이 됐어.
음,
핵치다가 애들 다 빼고, 다 빼고 리밍만 혼자 있었거든.
음,
하고 잘리면서, 아, 중간중간 쟤네가 실수가 많았다.
음. 아, 은신이 이렇게 바뀌겠다. 딱 이 투명활처럼 바뀌겠다.
내가,
아, 맞다. 발리라 한번 해보긴 해봐야 되는데. 어떻게 바뀌었나? 보기는 봤는데. 어.
내가 금의 딜량 이겼나? 보자.
뭐라고?
내가 금의 딜량을 이겼나?
어, 이겼다. 만인가 차이 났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맞다. 스킬 잘.
나 거의 딜 평타를 못 때렸어. 평타를 때릴 상황이 안 나. 와, 라인 갈 놈들 많네.
뭐 죽겠는데?
아, 와, 장난치나.
라인 안 가?
뭐냐? 일부러 이래.
꼴냄새 맡고 찾아왔습니다.
네, 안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안 들어올걸? 지가 한번 갈려가지고.
내가 피 좀 더 깎아주고. 미안한데 내가 펄복을 안 들고 왔어.
이게 접목인가?
<laughs> 나이스하지. 아이, 너무, 너무 무리하시는데. 너무 대놓고 쓰시네, 이분.
어, thank you.
음.
이 박스. 거기 갔어?
오! 잠깐만, 이거. 와, 좆될 뻔했다.
오, 나이스. 소냐 올라온다. 한 놈 더 있었는데?
아, 무빙을 안 쳤네. 어, 뭐야.
안 돼!
쟤 왜, 어, 뭐 하는 거야, 쟤.
그렇다.
도움을 요청할 거면 올라오지 말고 도움을 요청해야지. 올라간다. 조심. 아, 나도 일단 올라갈게. 아, 나이스.
Thank you. 아, 이게 너무 램리가 너무 좋은 거 아니십니까?
깔깔깔. 좋아, 좋아. 에이, 아니, 그냥 알라라크가 스킬을 조금 뭔가 이상한데? 여기 줄진까지. 아, 원래 줄진이었구나. 나이스. 좋아요.
내가 폴폭 안 써도 잡는 것 같았는데, 전만은 확실하게 죽이고 싶었어.
음. 그래, 확실한 게 좋지. Bottom에 한번 가, 아, 아니, 장난, 어, bottom 한번 가볼까?
줄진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럼 줄진 같이 가보자.
안 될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되는구나.
내려, 임마.
Bottom 갈 걸 그랬나? Bottom 힘들어 보이네.
아, 그러네. 잠깐만, 내 국만 좀 채우고 살짝. 내가 그냥,
아, 이 새끼야. 미친 새끼.
<laughs> 저 뭐하냐, 쟤.
에킬각이다.
아이고. 띠릭.
어?
아, 나이스. 깔끔하죠.
보석은 먹겠다.
어,
야, 쟤는 대사도 안 지치고 누르네. 살짝 뒤에 뺄게.
아이고. 아이. 오고. 체력이 없어서. 와, 나이스.
와, top에서 이걸 해주네. 야, 나이스 했다, 지금.
저 알라라크 살리고 싶은데. 아이고.
방금 정크랫 봄?
어, 걔, 걔 이상함, 쟤.
보고 있어.
펄폭 달고 줄진한테 달려들어. 뭐 피 채우고 앉아있네.
우서 미드에 있네.
확인.
어.
아, 줄진 잡을까?
음, 그러게. 궁 찍기 전에 한번 잡고 싶지 않나.
안 돼. 우린 안.
어, 이거 미드 한번 그냥 같이.
어, 정크랫 각이다, 이거.
복주는 맞춰놨어.
나이스. 아, 딱 그 딜이 딱 맞았다.
아야야. 아야야야. 아이씨.
아,
새끼가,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laughs> 미쳤다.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아. 어우야. 미쳤는데, 데미지가? top에 소냐 있고, 뭐, 나머지는 다 bottom이나 캠프 먹나 본데? 난 공 있으니까 나도 같이 있을게, 그냥.
오놈 어디 있을까?
어, 저, 저 있는데? 위에?
어디?
아, 누구, 아, 크로미 찾고 있어?
크로미? 크로미 피 일이었는데. 한 대면 죽었.
갔나 본데? 집? 집 간 거 같다.
어, 아마 갔을걸?
어, 미드 저기. 가져야겠는데?
줄진. 어.
그냥 공 쓰자. 아,
아이야.
맞네. 그 장판 까는 거.
그렇게 힐을 많이 받아도 공 두 개 맞았다고 피 이래 되네.
<laughs> 오, 알라라크 쓰겠네.
반격 없는데, 얘.
어,
또 있네?
궁 엄청 저거 짧아. 사십 초인가?
아니다.
첨보, 타즈딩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궁 안 찍으면 일 분 넘는, 넘는데? 그 금강 찍어야. 사십.
아, 그랬나?
아닌가? 사십, 사십구까지는 안 해서.
어, 멀다.
소냐가 아직 궁을 안 찍었어.
아이씨, 내가 뭐 맞추기에 조금 힘드네.
왜 공을 안 찍지? <laughs> 아,
아, 나 잡으러 갔음. 저거 들어갔으면은 먹었는데. 잡았네. 하늘에서 두 개 먹네. 와.
<laughs> 하늘에서 멈추는 거 처음 봤다. 와.
판정 보소.
그럼에 있네 저기.
근데 한 번씩 트레이서 다리 길어지는 거랑 비슷한 거 같아.
판정수도. 다리 길어져?
어, 다리 길어지고. 쫙 늘어난다, 다리.
다리 길어지는 거 좀 신기한데.
아, 내가 왠지 다 쳐맞을 것 같다.
공 안, 얘 그냥 던지는 거 같은데?
아, 안 쓰네?
공을 안 찍어. 봐봐, 얘 그냥 던지는.
아, 던지는 거네. 던지네.
봐봐, 한번 걸어줘도 안 빼.
아. 음, 전 던지는 거네.
아, 그거, 정크랫 폭탄 조심.
<laughs> 저거 찍었네? 저거. 완전 라인 푸시형.
아, 얘 레이저야? 아닌데? 아, 레이저네?
아, 레이저.
아닌데?
아, 레이저는 아닌가? 몰라, 그 궁극기가 저거네. 아, 짜증나게.
제대로다, 씨.
용은 있다.
개공짜. 쟤네 그래도 보석은 계속 지키네.
응? 안 오네. 와드 썼네.
우두 갔는, 우두 갔는지 체크한 것 같은데, 방금?
아니다, 우도 아니었어.
아니, 아니, 쟤네가.
아니, 상대가.
아, 체크해봤다고?
우리가 어디 갔는지 몰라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좀, 음, 당겨라. 아니,
알라라크 기본 속도가 그래 빨리. 크롬이 좋냐?
아이고.
좋냐, 할 땐,
응, 안 통해. 씹을 수 있지.
poking이 성립이 안 될 텐데.
피가 없어.
어?
집 갔어.
아, 집 갔나?
와, 영재 죽는다, 이거. 우와, 뭐야. 죽지 않는다. 오, 와. 와, 저걸 살려?
아우, 뭔데 저거? 있는 공인가? 아, 나는 못 들어가고, 이씨. 아, 이번엔 D를 거의 못 넣었다.
와, 힐량 좋다.
너무, 너무 무난했다. 어, 알랑? 센터 갔네?
야, <laughs> 야. 근데 이거 왜 내가 받았는지 잘 모르겠네.
왜냐면 우리 딜량이 점수가 너무 낮아.
그런가? 근데 그 킬 수가 트랙 엄청 높아서 난 받을 줄 알았는데.
엠브이, 엠브이피 관여.
힐 관여.
관여, 아,
근데 엠브이피 점수에서 힐 점수가 엄청 높기 때문에 생각보다
음,
그 힐이 상대랑 비교해 약간 압도적으로 차이.
어, 압도적이어가지고.
음,
어, 나이스 같은데?
음.
이게 소냐가.